안녕하세요 여러분, 휴니입니다. 제가 지난번 찍은 영상을 아직 편집을 시작도 안 한 채로 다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편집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그 다꾸 시작하고 처음으로 다이소에서 샀던 이 다이어리가 벌써 다 찼어요. 그래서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더 이상 그 가운데 링을 벌려서 낄 수 없을 정도가 돼서 어, 이거 썼던 거 한번 보고, 그리고 제가 새로 사온 다이어리를 개봉을 하고 이제 앞부분에 좀 꾸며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얘도 처음 샀을 때 이 앞부분을 엄청 꾸미고 싶었거든요. 근데 자신이 없는 거예요. 제가 다꾸를 원래 했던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서 얘는 그냥 이대로 이렇게 넘기면, 너무 두꺼워서 잘 넘어가지도 않는데, 이렇게 앞에 일러스트들이 있고요. 이게 첫 번째 했던 다꾸예요. 제가 다꾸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제일 처음 했던, 이거 동생이랑 찍었던 인생 네컷 사진을 맞춰서, 그때는 제가 그 <laughs> 진짜 뭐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다 편지지, 편지지 붙인 거고, 그리고 요거는 매직으로, <laughs> 매직으로 색칠해서 요거랑 맞추려고 두꺼운, 집에 있던 두꺼운 도화지에 매직으로 색칠해서 했던 첫 번째 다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영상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두 번째 다꾸. 이거는 지금 여기가 동생이 그 사다 줬던 카드예요. 근데 카드 쓸 일이 생각보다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다가 요거 가운데 붙이고, 그리고 다이소에서 그때 이거 다이어리 사면서 같이 샀던 요 마스킹 테이프랑 요거 아마 다이, 다꾸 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거 다이소 스티커. 그래서 요 겉에 거 여기 붙이고, 요 안에 있던 애를 여기 붙이고, 그리고 얘네들 다 다이소 애들. 이렇게 해서 만들었던 다꾸입니다. 여기다가 원래 쓰려고 했었는데 쓰지는 못했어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세 번째로 했던 다꾸인데, 이것도 여기랑 여기다가 쓰려고 했는데 여기, 음, 이것도 편지지랑 편지 봉투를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요거가 편지 봉투고 요게 편지지예요. 이 편지 봉투 그 접는 부분 있잖아요. 그것까지 써가지고, 그리고 여기 <laughs> 얘는 이엔티피라고 <laughs> 해놨는데 여기 러브랑 그 편지 봉투에 envelope라고 그 봉투가 영어로 적혀 있었는데 그걸로 뭐를 만들 수 없을까, 제가 그 영어 알파벳 스티커가 없다 보니까 그 envelope에서 <laughs> 이엔티피랑 러브를 제가 이렇게 글자를 조합을 해서 제가 이엔티피입니다. 네, 그래서 <laughs> 티엠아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했던 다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거. 요거는 그 독립영화관에서 봤던 영화예요. 근데 영화 포스터를 가지고 왔는데 너무 이거를 이거 가지고 이제 어떻게 꾸며보고 싶어서 그 포스터 한 장으로 꾸몄던 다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포스터에 있던 그림, 포스터에 있던 숫자, 포스터에 있던 글자, 포스터에 있던 신발 이런 거 다 오려서 했었어요. 제가 여기까지 다꾸를 하고 아, 나 다꾸 유튜버 해야겠다라고 <laughs> 결심을 했었습니다. 네, 요것도 글자는 안 적었어요. 이때 처음에 다꾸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글자 일기 안 쓰고 그냥 다꾸만 정신없이 막 했었어요. 이 다음부터가 이제 제가 영상 찍었던 이게 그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상자로 했던 다꾸고요. 요거가 배스킨라빈스 봉투로 했었던 거. 그 다음에 요거는 그때 광고지 집에 붙어있던 슈퍼에서 나온 전단지로 했었던 다꾸입니다. 추석 때 먹었던 애들을 여기 적어놨어요. 그리고 요거는 좀 별로 안 예쁘죠? <laughs> 이거 그때 랜덤 다꾸 했었어요. 그 막 쪽지 뽑아가지고 뭐 예를 들면 분홍색 메모지 하면 분홍색 메모지 쓰고, 뭐 초록색 색연필 하면 초록색 색연필 쓰고, 그렇게 랜덤으로 열 개를 뽑아가지고 했던 다꾸라서 그래도 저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때 당근마켓에서 오천 원어치인가? 아, 육천 원어치다. 육천 원어치 사고 그때 받은 걸로만, 받았던 애들로만 꾸몄던 다꾸고요. 이것도 여기다가 일기를 쓰려고 했는데 네, 저는 꾸미기만 해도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 여기는 일기 썼다. 요거는, 이건 그냥, 그냥 데일리 다꾸 했던 거. 그리고 요거는 흑백 다꾸. 이건 제가 그때 너무 갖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그때 그게 흑백으로 된 상자였어요. 그 상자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그걸 가지려면 이만 원을 써야 돼서 갖지 못하고 대신에 비슷하게 했던 다꾸입니다. 그 상자랑 비슷하게 꾸몄던. 그리고 이거는 짱구 미니북 다꾸. 여기 미니북에 지금 뭘 쓸지를 좀 생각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미니북 안에다가는 이제 차근차근 채워나갈 예정이고요. 여기는 그때 제 생일 선물 받고 싶은 거 해놨었어요. 그리고 네, 이거는 고양이 다꾸. 히히. 자, 이때부터 욕심을 좀 버리기 시작합니다. 제가 여기서 스티커를 너무 이제 과하게 붙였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때 조금 욕심을 많이 덜어냈어요. 오히려 훨씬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욕심을 좀 더니까. 그리고 이 다음 거가 제가 아직 편집을 시작을 안 했는데, 어, 요거랑 요거 요렇게까지 하고 나서 지금 거의 여기가 펴지질 않아요. 너무 두껍게 이만큼이 지금 쌓여가지고. 그래서 이 다음 거를 <laughs> 달아 절로 가주겠니? 그래서 여기까지 다이어리를 마치고, 와, 진짜 다이어리 하나를 다 쓰는 날이 오다니. 제가 이거는 항상 거의 이렇게 양쪽을 세트로 꾸몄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다이어리를 살까 다이소에 또 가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요거를 사왔습니다. 이거는 양쪽으로 안 하고 여기 한 면만 하려고요. 아, 제가 그 저거는 이제 양쪽으로 하다 보니까 하고 나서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꾸미고 나서 이 가운데를 자르고 구멍을 뽕뽕뽕 뚫으면 이제 그 글씨 써놓은데 자꾸 구멍 뚫고 이래가지고 제가 다꾸를 생각보다 되게 이렇게 무념무상으로 하거든요. 막 그렇게 치밀하게 계획하고 하지 않아서 아예 이거를 넓은 걸 사왔어요. 오천 원짜리랑 삼천 원짜리가 있었는데 저는 예, 삼천 원짜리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보장. 오, 근데 진짜 이쁘다. 오. 아, 근데 이것도 이 앞을 아, 제가 꾸밀 수 있을까요? 이거 뺄 수 있나? 뺄 수 있게 돼 있나? 뺄 수 없게 돼, 돼 있... 아! 아, 우와! 아, 요렇게 돼 있구나. 아, 헉, 엄청난데? 아, 그래서 이걸 꾸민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다시 넣으면 되겠구나. 오, 오, 엄청 좋은데요? 여기 앞부분에 여기 뭐 제목 같은 거 쓰는 그건가 봐요. 그래서 여기에 위클리가 있네요. 위클리, 아니 먼슬리, 먼슬리가 있고 위클리가 있고 괜찮은데? 어, 이거 되게 예쁘게 잘 나왔는데요? 근데 확실히 삼천 원짜리라 그런지 종이가 엄청 얇아요. 오, 뭐야, 너무 예쁜데? 어? 속지가 엄청 얇은데 되게 예뻐요. 근데 이 속지에 뭐가 잔뜩 묻어있어. <laughs> 다이소 거니까 괜찮습니다. 네, 네, 막 이렇게 얼룩이 묻어있어요. 다리도 같이 볼래? 달아, 절로 가자. 오, 근데 진짜 예쁜데? 그 얼룩이 계속 묻어있네요. <laughs> 어쩔 수 없지. 근데 어쨌든 저는 여기다가 항상 뭘 덧붙여서 하기 때문에 얇은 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다, 다이어리는 이렇게 한 페이지만 꾸며서 해보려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안 하고. 네. 음. 아, 이 표지 꾸밀 자신이 없는데. 음. 여러분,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지금 제가 이거 처음에 사서 영상을 찍고 이게 표지 꾸미는 게 너무 자신이 없어가지고 며칠이 지났어요. 그래서 <laughs> 이 안에 뭐가 생겼는데, 어, 이거, 이거 뺄 수 있잖아요. 여기 뒤를 꾸미는 거죠. 뒤를 꾸며서 일단은 마음에 들면은 이렇게 해놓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여기를 <laughs> 해놓는 걸로. 네. 제가 표지는 아직 한 번도 꾸며본 적이 없어서, 그리고 다이어리는 잘못 꾸미면 덮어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표지는 잘못 꾸미면 그렇게 살아야 되니까, 매일매일 봐야 되니까, 네, 여기 뒤에다 꾸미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되면 이쪽으로 하고 안 되면 돌리는 걸로. 그리고 이 표지에는 지난번에 고양이 다꾸 때 못 쓴 이 사진을 붙여보려고 합니다. 이 사진을 붙이고 이 주위에다가 스티커를 왕창 붙여가지고 꾸미려고 해요. 표지 얘가 보라색 커버여서, 아이고, 음, 이렇게 들어간다고 치면은 좋아. 너무 네모나면 재미가 없으니까 육각형으로 오려볼까? 육각형. 망하면 어떡하지? 음. 일단 대충 선을 따놓고 자 같은 건 없지. 자가 없으니 쓰다 남은 메모지라도 갖다가 열심히 그립니다. 아유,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먹으면 되죠. 저 육각형 모양 예쁘게 잡으려고 진짜 노력했어요. 지금 영상도 이십육 배속으로 돌리는 중입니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크게 안 거슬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때요? 괜찮나요? 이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하얀색에 냅다 스티커를 붙이면 너무 이상할 것 같으니까 뒷면에 붙일 무언가를 찾아봅시다. 이거 편지지? 편지지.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음, 아니야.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 말고 좀 귀여운 느낌으로 가고 싶어요. <laughs> 얘는 <laughs> 너무 귀엽다. 얘는 과하게 귀여우니까 패스. 그냥 진짜 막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 여기를 네 군데로 나눠서 색깔을 정해서 한번 붙여봅시다. 그래. 고민하는 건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여러분, 일단 고민될 때는 그냥 하면 됩니다. 우리 어차피 이거 취미생활로 하는 거잖아요. 취미생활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스카치 테이프 형식으로 나온 양면 테이프입니다. 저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완전 편해요. 근데 이제 그냥 양면 테이프랑 다른 점은 얘가 좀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였을 때 약간 그 두께감이 있기는 해요. 가운데 잘 묻혀서 좋아. 아! 스티커를 먼저 붙이고 얘를 붙여야 되나? 어이씨, 그렇구나. 어, 어떡하지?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안 되려나? 이거 모르겠다. 자, <laughs> 색깔은 일단 제가 얘를 꺼냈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이쪽에 분홍색, 이쪽에 파란색, 초록색. 일단 붙여. 분홍색, 파란색. 아, 그래. 이거가, 이거가 나중에 붙어야 돼. 어, 어, 또 잘 떨어지네? 오, 오, 예. 그리고 이 노란색 스티커 쓰고 싶으니까 이쪽은 노란색. 여기 한쪽 빨강으로 할까요? 초록으로 할까요? 빨강, 초록, 빨강, 초록. 여기 나무에 초록색이 있으니까 저는 빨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즐거운 스티커 붙이는 시간.
일단은 너무 <laughs> 좀 정신없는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넣어볼까요? 넣으면 더 정신없으려나? 오, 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정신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마저 완성한 다음에 여기 테두리를 조금 넣든 해서 정리를 해봅시다. 제 생각에는 여기 겉에 테두리랑 여기 사진 테두리를 약간 분명하게 넣어주면 훨씬 정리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하다가 지쳐서 간식을 구워왔습니다. 제가 붕어빵 덕후입니다. 겨울에 제가 붕어빵 사 먹어야 된다고 현금 이십만 원 뽑는 거 보고 동생이 엄청 웃더라고요. 이것도 동생이 저 좋아하니까 한번 먹어보라고 사준 냉동 붕어빵인데
진짜 붕어빵이 훨씬 맛있다.
그래도 아쉬운 대로 붕어빵에 대한 마음은 좀 달랠 수 있었습니다. 배도 채웠으니까 마저 붙여볼까요? 여러분에게 좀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각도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찍으니까 더 괜찮아?
응?
자꾸? 그 카메라?
아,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안 괜찮아? 뭐야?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그냥 해보고 있어.
네, <laughs> 별로 안 괜찮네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가요? 일단 뭐 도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니까 열심히 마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경계선이 없으니까 너무 정신없는 느낌이 들어서 고양이 사진 주위에 까만색으로 경계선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짠! 얘는 처음에 봤을 땐 도대체 어디다 쓰나 했는데 제일 잘 쓰고 있군요. 얘로 여기다가 이 검정 테두리를 한번 둘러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영정사진 같아 보이나? 괜찮겠지?
약간 영정사진 정도 된 것 같아.
조용히 해.
한번 넣어볼까요? 과연 어떨지. 이게 워낙 정신이 없으니까 오히려 넣으면 색깔이 한 톤 죽어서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괜찮은데? 어, 이쪽, 이쪽 면보다 더 마음에 드는데요? 커버색이 오히려 조금 더 투명이었으면 반짝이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음, 다행이다. 망칠까봐 걱정했는데 여기보다 오히려 마음에 들게 됐어. 좋아.
이렇게 오늘 다꾸는 완성입니다. 아, 이게 실물이 훨씬 예쁜데 카메라에 제대로 안 담겨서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다이어리 표지 꾸미기 첫 도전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